500만 원?
여기 있습니다.
네.
사모님, 결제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음. 음. 똥줄 좀 탈 거라.
이 자식아 어디 가지? 빨리 가요 빨리 빨리 가요.
2층 복권사업팀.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은행 본점으로 오래. 와서 복권사업팀 찾으면 된다고.
여보, 이거 괜찮을까?
예? 뭐가요?
아니 너무 많이 구겨졌잖아. 지우가 하도 접어서.
어디 줘봐요. 아이, 돈도 구겨져도 쓸 수 있는데 괜찮겠죠, 뭐. 잘 넣어두기나 해요. 하다가 소매치기라도 만나면 안 되니까.
걱정 마. 이거 하나만큼은 내 목숨을 걸고 지킬 테니까. 자, 자, 가자고.
아니, 잠깐만. 누가 우리 알아보면 어떡하지? 복권 사업팀인가 거기로 가는 거 보면 어떡하냐고요.
이거 김치전이지. 준비됐어. 어. 가자고. 대식. 어이, 김대식이. 어이, 맞네. 은행 가냐? 아니, 은행 가는 복장이 왜 이렇게 요란해, 얘가. 어, 이 전쟁 또 뭐고? 뭐, 돈다발이라도 숨겨놨냐?
이거 뭐, 알, 알, 알아서 뭐 하게.
행운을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삼백이로 거드립니다. 말 잘 듣는 예쁜 아이 모두에게 기쁨을 듬뿍 전해주고 개구쟁이 아이들 모두 모두에게.
즐거움을 나눠주죠. 에루아둥실
혹시 일 끝나셨으면 저 좀 도와주실래요?
둥실
엄마가 왔었다고?
동서남북 그거 찾아가신 거예요. 사람들이 나한테 비둘기란다.
우리 동네 공원에서 수컷 비둘기 보니까 암컷한테 엄청 들이대더만.
저 기억 안 나세요? 꼬마차 룸사롱.
삼태기로 거드립니다.
KBS.